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멕시코 선교를 위해서 기도해 주셔서 은혜 가운데 잘 다녀왔습니다. 저희는 샌디에이고 국경을 넘어서 멕시코 티후아나에 도착했습니다. 국경에서 기다리고 계시던 이주혁 조지혜 선교사님을 만났습니다. 담임 목사님께서 눈물로 함께 기도하시는데 마음이 뜨거운 마음이 들었습니다. 선교사님 차를 타고 5시간 동안 이동하여 산타페 지역에 도착하였습니다. 미국에서부터 7시간, 선교지로 5시간, 센터에 도착하니 이미 늦은 밤이었습니다. 선교사님 가정에는 두 자녀가 있습니다. 고등학생 예찬이와 중학생 은찬이입니다. 참 귀한 자녀입니다. 찬양이면 찬양, 악기면 악기, Spanish 통역으로 부모님의 사역을 귀하게 섬기고 있었습니다. 이주혁 선교사님은 지금 40대 중반이신데 청년 시절에 양극성 장애라는 정신질환을 10년 동안 가지고 아프셨습니다. 병원에서 치료를 받아왔지만 갈수록 더 아프고 힘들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은혜로 성경 말씀을 통해 깨끗하게 치유되는 은혜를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 삼촌 목사님께서 너는 병원에서 치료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치료하실 거야. 그 말씀을 듣고 예배에 빠지지 않고 하나님 말씀만 의지하면서 힘든 싸움을 승리하게 되었다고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치유의 하나님이십니다. 조지혜 선교사님은 목사님의 딸이며 상담을 공부하시고 목사님 옆을 잘 지키고 계셨습니다. 이주혁 선교사님 가족이 멕시코 선교지에 파송받아 들어온 지 5년 되었으며 이곳 산타페 지역은 농사일에 종사하는 가난하게 살고 있는 주민들과 자녀들, 다음 세대를 위하여 복음을 전하면서 처음에는 여러 가지 힘든 일이 많으셨지만 포기하지 않으시고 끝까지 인내하면서 오셨습니다. 멕시코 선교지에서 집으로 돌아올 때 낙후되고 어려운 환경 속에 젊은 선교사님과 가족을 그곳에 두고 오는 것이 내 마음이 아프게 했습니다. 강하고 담대하며 끈기와 인내로 멕시코 전 지역을 가슴에 품고 기도와 찬양으로 섬기는 선교사님의 모습을 떠올리면 힘이 납니다. 이 미국 땅이 축복받은 땅이지만 복음으로 살아내지 않으면 죽어있는 믿음이기에 선교지를 가슴에 품고 돌아왔습니다. 선교사의 가정과 알레그리아 사역을 위해 열심히 기도하고 섬기겠습니다. 다시 한번 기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샬롬. 먼저 우리의 구원자시며 생명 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목사님과 사모님 그리고 문권사님과 동행하면서 멕시코 선교를 다녀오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이 자리에 서게 된 김희승 집사입니다. 언제부턴지 선교에 대한 꿈을 키워가며 기도 중에 있던 차에 목사님으로부터 멕시코 선교에 함께 가서 인터뷰 촬영을 해달라는 부탁을 하시는 그 초대를 받고 아무런 사전 지식이 없이 급히 순종하는 마음으로 멕시코 산타페에 있는 알레그리아 선교에 동참하게 되었습니다. 해변을 끼고 길게 반도처럼 그려진 산타페로 향하는 멕시코였기에 별 걱정이 없이 순종하는 마음으로 선교지에 나눠준 물건들을 들고 국경을 걸어넘어 이지역 조지해 선교사님 부부를 만나 인사를 나누고 나니 그분들의 선한 눈망울과 꾸미지 않는 따뜻한 미소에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함께 하심에 마음이 놓였습니다. 여러 시간을 함께 자동차로 달리며 선교사님이 나눠주시는 간증들을 들어가며 삶으로 드리는 예배의 현장을 보게 되었고 굽이굽이한 산길을 한참 달려 도착한 곳은 상상 이상의 가난으로 힘든 오지였습니다. 비포장 도로가 말이 도로이지 빗물로 인해 크고 작은 개울물을 형성하며 황하처럼 흘러내렸고 움푹움푹 패어진 진흙길들을 피해가며 운전을 해서 목적지에 도착하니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살아갈 수 없는 현지 생활을 직접 보게 되니 가슴이 짠하니 아팠습니다. 선교센터에서 여장을 풀고 일어난 다음날 하늘이 맑나 했더니 계속 내리는 가랑비와 소낙비 속을 뚫고 이것저것을 돌아보며 현지에서 봉사하시는 목사님들과 전도사님들을 만나 함께 예배를 드리며 나눈 식사는 그 무엇보다 만난 사랑의 양식이었고 또 선량한 하나님의 백성들이 겸손함으로 서로 협력하여 선을 이루며 생활하시는 그 모습에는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보이는 듯하여 함께 기도할 때는 성령님의 그 은혜가 전율처럼 흘러내렸습니다. 가장 기억에 남는 일들 중 하나는 선교사님이 동네의 사정을 보여주기 위하여 자동차로 빗속을 뚫고 다니다가 불어난 황하처럼 흐르는 흙탕물에 빠져 반나절을 보내면서 온 가족이 힘을 모아 애쓰시며 돕는 모습에 감동이 되어 시간 가는 줄을 모르고 있을 때 마침 선교사님과 신분이 두터운 현지 목사님들과 지인들의 도움을 받아 차를 고쳐서 누구 하나 불평함이 없이 즐겁게 선교센터로 무사히 귀가할 수 있어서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직접 두 눈과 몸으로 보고 체험을 했습니다. 혈루증을 앓고 있는 장남 예찬군과 차남 은찬군의 밝고 성실, 정직하며 구김없이 선교사역을 돕는 작은 선교사의 모습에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 하심을 보게 되었고 심한 우울증에도 굴복하지 않고 주님을 의지하며 가족과 현지인을 위하여 일하시는 선교사님 부부와 함께 전도사역을 하시는 오마르 목사님과 에밀리아 전도사님의 모습에는 안타까운 모습으로 지상명령을 준행하라 하시는 주님의 호소가 담겨있는 듯하여 다소곳이 고개가 숙여져 기도하는 마음이 되었습니다. 귀가하는 길에 행여나 오래된 자동차가 전복될까봐 두 대의 자동차를 나눠 먼 길을 운전해 주신 이주혁, 조지혜 선교사님과 예찬군, 오마르 목사님께 감사를 드리며 특별히 저희 담임 목사님과 사모님의 사랑과 많은 헌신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늘의 밀알이 땅에 떨어져 희생했을 때에 무수한 수확을 이루듯 하나님께서 이 작은 우리를, 아니 저를 어떻게 사용하실지 지극히 적은 일에도 저를 사용하소서라고 순종하며 기도하는 마음으로 할렐루야 하나님을 찬양하며 감사함으로 선교 후기를 마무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왔습니다. 저희들은 목사님 안녕하세요. 저희들은 목사님과 사과나무교회 선교팀에게 너무나 큰 사랑과 관심을 받고 지난 5년 동안 멕시코에서 겪었던 힘들고 어려운 많은 시간들을 모두 잊을 수 있을 만큼 큰 위로와 힘을 얻게 되었습니다.
투산 사과나무교회와의 소중한 만남을 위해 가족들과 매일 저녁 뜨겁게 기도했던 그 시간들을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아주셨고 모두 다 응답해 주신 것 같아 저희들은 너무 감사합니다. 오늘 주일 말씀을 다른 글들이 있는데요. 오늘 주일 예배 말씀 전하실 때 하나님께서 사과나무교회 선교팀을 통해 또 알레그리아 선교회를 회복시키신 그 놀라운 은혜를 함께 나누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목사님과 사과나무교회 성도님들의 따뜻한 사랑과 배려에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렇게 메시지가 또 왔습니다. 저희들이 잘난 거 없지 않습니까? 그렇지만 또 그 땅에 가서 제가 최대한 말을 많이 아꼈어요. 많이 아끼고 선교사님 삶과 이야기, 제가 이제 돌아오는데 선교사님하고 저희 부부하고 선교사님 부부하고 차를 탔어요. 5시간 동안 오는데 제가 10분 온 줄 알았어요. 정말이에요. 5시간 동안 왔는데 운전해서 제가 왔거든요. 근데 10분 온 줄 알았어요. 그만큼 그 선교사님들의 아픔과 어려움, 또 예찬이 같은 경우에는 희귀병이에요. 상처가 나면 피가 멈추지 않은 그런 병을 앓고 있어요. 그런데 누구보다도 씩씩하게 부모님을 돕고 헌신하고 그 어려운 사역지에서 정말 눈물로 하나님 앞에서 함께 나아가고 있는 그 아이들이에요. 그걸 보니까 얼마나 가슴이 또 뜨겁고 눈물이 많이 나는지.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부탁드립니다. 우리 교회가 또 모르겠어요. 계속해서 우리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뜻과 은혜를 향해 나아가는 중에 선교사님들을 만나고 또 함께 교제하고 하는데 이 가정을 저희가 만나려고 해서 만난 건 아니지 않습니까? 근데 하나님께서 분명히 만나게 해주셨어요. 그래서 만나게 되었고 또 가서 보니까 참 감사하고 또 잘 버텨내 주셔서 너무 감사하다는 그런 마음들이 제 안에 있었어요. 저희도 2018년도 10월 달에 왔는데 거기는 2018년도 12월 달에 거기에 왔어요. 비슷한 분모를 찾자면 그렇지만 또 여러 가지 어려움들도 다 겪어가면서 겪어야 될 부분들이 있잖아요. 미국에 오면 겪어야 될 부분이 있는 것처럼 그 땅에서도 겪어야 하는 그런 관계들, 어려움들, 언어적인 부분들, 마음들 다 겪어 오시고 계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함께 또 제가 부름을 받았어요. 저는 그런 생각 전혀 안 했거든요. 근데 참 감사한 게 또 그 선교사님이 저는 선교지와 그리고 선교회와 그리고 교회가 잘 합쳐져야 된다는 생각들을 늘 가지고 있었거든요. 근데 그 선교사님이 그걸 잘 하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그 지역에 있는 교회들을 찾아가셔서 방문하셔서 그 지역에 있는 아이들을 불러서 교회에서 모여요. 그래서 교회에 나올 수 있도록 하는 거예요. 우리 선교지에 나와가지고 우리 선교지에서 뭘 하자가 아니고 그 현지에 있는 그 교회들을 찾아가서 거기에서 아이들 활동을 하고 예배하고 그래서 그 교회에 다닐 수 있도록 하는 거죠. 그리고 그 참 신기한 건 또 그 전체 교회들이 다 우리 Assembly of God 교회예요. 저는 그것도 놀랐어요. 다 그 교회들이. 그래서 이번에 여름에 좀 캠프에 목사님 꼭 오셔야 된다고. 그래서 저만 가겠습니까? 우리 성도님들 같이 가셔서 기도하고 또 예배하고 우리 청년들, 우리 다음 세대 아이들 절대로 위험하지 않습니다. 직진만 하면 돼요. 티와나에서 그냥 직진하면 돼요. 위험하지 않고 위험한 지역도 아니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함께 헌신하셔서 우리가 잘 준비되어져서 쓰임받는 은혜가 있었으면 좋겠고, 차량들이 한 30만 마일 탄 차들이에요. 저는 여러분들한테 뭐 구걸하는 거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가 함께 또 힘을 합쳐서 또 그 부지들도 계속해서 보셨더라고요. 선교센터 부지들도. 그런데 돕는 손길들이 없기 때문에 또 어려움도 있었고, 그래서 우리가 함께 또 기도하면서 준비하면서 하나님 앞에 함께 나아가면 얼마나 좋을까. 우리가 선교지에 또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함께 헌신하면 얼마나 좋을까. 이런 마음들을 품고 왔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헌신된 자들로서 쓰임받았으면 좋겠고요. 우리가 함께 또 이 대륙이잖아요. 멕시코가 한 대륙이지 않습니까? 이 아메리카 대륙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땅을 우리가 함께 또 돌보는 마음들도 있었으면 좋겠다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함께 오늘 인터뷰도 보셨고 소개 영상도 보았고 또 저희들이 간증했던 부분들도 여러분 보셨고, 저도 칼럼을 통해서 글을 잠깐 적었지만 여러분들 함께 이 시간에 기도하길 원해요. 우리 이주혁 선교사님, 조지혜 선교사님, 예찬이, 은찬이 그 귀한 가정을 성령께서 마음이 흔들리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셔서 끝까지 승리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고, 우리 이주혁 선교사님도 정신적인 아픔이 있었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으로 회복하셨던 것처럼 그 은혜들, 그 아픔들, 또 가정들 가운데도 아픔들이 있어요.
어려움도 있었고 그렇지만 그 모든 것들을 이겨내는 우리 선교사님 가정을 바라보면서 정말 제가 더 힘을 얻고 왔어요. 그래서 그 땅을, 그 아픔들, 또 그 멕시코 땅에도 얼마나 많은 아이들이 힘들고 어렵고 부모님들로 인하여서도 또 가정으로 인하여서도 힘든 그 땅을 품고 헌신할 때 우리도 함께 동참하고 쓰임받을 수 있도록 주님 사용해 주시고 또 거주의 모든 비자, 또 차량의 모든 부분들 하나님께서 함께 해주시고 또 하나님께서 그 가정을 아름답게 보호해달라고 이 시간 우리 합심해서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무엇이간데 또 하나님의 복음을 위해서 쓰임받게 하십니까? 하나님, 우리는 연약하고 부족하지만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라면 하나님 우리도 함께 동참하고 복음의 영광과 그 은혜들을 함께 하나님 나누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사용하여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멕시코 땅을 하나님 함께 보고 오고 또 이렇게 인터뷰와 여러 가지 소개 영상들과 모습들을 함께 나누게 하여 주셨음도 감사합니다. 하나님, 주님께서 주시는 마음들이 있을 것입니다. 또 우리 가운데 울음도 있을 거고 아픔도 있을 거고 하나님 여러 가지 품은 마음들이 있을 것인데 성령님, 우리가 함께 하나님 복음을 위해서 쓰임받는 그 은혜들이 하나님 우리 가운데 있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이주혁 선교사님, 우리 조지혜 선교사님 눈동자처럼 주님께서 보호하여 주옵시고 외롭지 아니하도록 날마다 성령께서 하나님 이끌어 주시옵시며 하나님 많은 도움의 손길들이 있게 하여 주옵시고 그 멕시코 영혼들을 향하여 그 산타페 지역에 하나님 많은 하나님 교회들과 영혼들을 향하여 눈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마다 하나님의 은혜가 풍성하게 놓아 주옵시고 하나님 정말 그 아이들이 하나님 변화되어지고 다음 세대들이 꿈을 꾸고 아버지 하나님 정체되어져 있는 그런 삶들이 아니고 하나님 꿈을 꾸는 삶들이 되어줄 수만 있도록 주님께서 하나님 이끌어 주옵소서. 우리 교회가 함께 동역하고 우리 교회가 함께 기도하면서 이 하나님의 나라의 사역들을 하나님 감당할 때에 하나님 우리에게도 능력을 주시고 하나님 우리에게 알레그리아 하나님 선교에도 하나님 능력을 주셔서 함께 동역하며 하나님 나라를 꿈꾸는 저희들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 교회도 하나님의 기쁨이 되기를 원하는 것처럼 알레그리아의 뜻도 하나님 기쁨입니다. 하나님, 이 기쁨이 하나님 만방에 선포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사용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선교사님들 강건함으로 건강함으로 하나님 지켜주시고 특별히 하나님 우리 큰아들 우리 애찬이를 성령께서 하나님 어루만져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이제 하나님 약품도 필요하고 여러 가지 하나님 모습들이 필요합니다. 성령께서 하나님 힘주시고 은혜 주셔서 하나님 정말 하나님의 복음을 위해서 쓰임받는 가정을 눈동자처럼 지키시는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넘쳐흐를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 에밀리아 선교사님 또 오마르 목사님, 아버지 하나님 우리 호수야 선교사님, 하나님 동역하는 모든 지체들도 성령으로 하나님 다스려 주셔서 하나님 나라를 꿈꾸며 주님 앞에 신실하게 나아가는 우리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 모든 영광을 올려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